아니. 자, poolside, 세련된 테이블, deck chair, 드링크, 파라솔. 저기 나오네. 글라디올러스 씨앗? 아, 여름 드링크는 저게 필요하구나. 아, 새로운 레시피. 이게 하나씩 뚫리면은 뭐가 있네요. 하나하나 해야 되는구나. 자, 넣어주고 하죠. 하나하나 해야 되는 거네요. 하나하나. 일단 이거 뺀 다음에 만들죠. 요리한다. 요리해주고 그 다음에 보자. 갓겜? 요즘은 갓겜들 많이 하죠. 네, 예전에는 인원이 없어가지고 학고방을 더, 지금도 물론 학고방이긴 한데 그때는 명작게임 안 했는데 이제 명작게임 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시청자가 늘었기 때문에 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 이제 갓겜 하면은 아무도 안 봤지. 아무도. 이젠 할 수 있어. 자, 수령한다. 맞아. 처음에 그 방송 초창기에 소전했었죠. 소전했었는데 추천받아가지고 그때 오셨던 분들이 지금도 많이 오세요. 그거 맞아. 물론 닥소가 첫 방송이었는데 닥소 때 오신 분도 계속 와주시고 그렇지 뭐. 매번 와주신 분도 있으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지. 파라솔. 일단 테이블부터 좀 깔까요? 테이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 후. 여기. 여기. 후. 좋았어. 자, 그 다음 파라솔. 파라솔은 이쪽인가? 됐고, 그 다음에 새로 만든 거. 아, 이거 먹는 거 아니구나 이건. 와우. 드링크 테이블.
수영장 괜찮은데? 대화한다. <laughs> 아, 진짜? 페로를 두고 싸운다고? 자, 대화한다. 마사지방. 서로 주물러준대. 커튼 2개, 침대, 칸막이, 조명. 소문, 솜털 풀. 아, 소문 있죠. 소문 있고. 그 다음 내가 깔 수 있는 거 볼까요? 이건 없고, 은탈벽은 좀 쪼까 부담이고, 지금 없는 것들이 지금 내가 만들 수가 없는 거예요. 일단 저거부터 좀 하려고 했었는데 마무리네. 조자. 아! 조자. 아, 조자. 아! 괜찮아. 맞으면 때려. 조자. 아, 몬스터 저게 뭐하냐? 잠깐만. 이 아저씨 지금 꺼낸다. 정배주고. 이제 마사지방 만들어야죠. 마사지방. 마사지방은 이쪽에서 만드는 게 나으려나? 그냥 벽은 아무거나 해도 되지? 야, 삭제. 아, 잠깐만. 야, 흑발이 왜 이렇게 많냐? 엄청 많은데? 자, 일단 이거 꺼내요. 꺼내가지고 이거를 만들자. 마사지방. 됐어. 그 다음에 만들고. 필요한 게 뭐였지? 커튼, 침대, 칸막이, 조명. 커튼, 침대, 칸막이, 조명. 가자. 커튼, 침대, 칸막이, 조명. 커튼. 야, 근데 커튼은 손이 많이 필요한데? 아, 일단 문도 만들자, 문.
야, 문 어딨어, 문? 야, 문이 없는데? 여기 있다. 만들고 가자. 후! 문 놓아주고, 뭐야. 너무 긴가? 부셔. 뺏고 놓아주고. 침대. 조명. 조명 됐고 칸막이 놓아주고. 그 다음 뭐 필요하지? 아, 맞, 저 솜이 필요한데, 솜. 솜은 어디서 얻지? 지하호수에 솜털풀. 지하호수? 일단은 이동하자. 이동을 좀 해야겠는데. 자, 지하호수. 하층에 가면 왠지 있을 것 같아요. 하층에 가면. 승강기지. 여기로 가자. 지하에 있는 호수. 솜털풀. 이쪽에 안 보이는데? 지하에 있는 호수. 아, 설마 저쪽이려나? 갱도. 갱도. 지하의 호수. 지하의 호수. 볼까요? 지하의 호수. 용. 지하의 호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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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수가 은은 보인다, 야. 은은 보이는데? 보물상자. 호수. 일단 이동하죠, 또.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동해. 승강기지. 호수. 랜턴 있네요, 랜턴. 고장난 거 아니야, 근데? 갱필인데? 랜턴은 부셔요. 그렇지? 목재 많네. 석재 많고. 호수. 야, 버섯밖에 없는데? 처음에 갱도 연결한 곳이야? 갱도가 연결한 곳이 어디였지? 그 상층이야? 아! 요건가 설마? 이쪽인가? 이거 호수 같은데? 처음에 갱도 연결한 곳. 절로 해서 가죠. 감사합니다. 저긴 것 같은데 가자.
호수 연결한 곳. 이게 뭐하냐잉? 손을 땅 파고 있는데. 아, 이거겠구나. 맞아? 뭔가 너무 넓은데? 오! 아, 지나갔어요 방금? 오, 감사합니다. 아! 올라가. 주변에 많다고? 이거? 아닌데? 어우, 진짜. 방금? 아, 이거구나. 오, 감사합니다. 찾았다. 일단 솜털을 좀 더 캐자. 좋았어. 보이는 대로 일단 캐자. 이건 많으면 좋을 것 같은데. 캐고 캐고, 뭐야. 그렇지. 잘했어. 얘도. 아, 어디. <laughs> 아, 잠깐만. 이거는 나중에 또 만들 거니까 지금 여러 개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챙기고, 랜턴 챙기고, 이 주변에 많을 것 같은데? 저기 또 있겠다. 있네. 없는데? 저기로 가보자. 자, 챙기고. 후! 아, 절로 좀만 더 힘을 내. 아, 잠깐만. 아, 이거는 보여야겠네. 이렇게 해서 부수자. 뭐야? 보고회구나. 이번엔 몇 개? 1000개? 1000개 가능?
오, 은 75개. 어? 3000개래요. 뭐야 이거? 3000개 한 번에 모였는데? 뭐야. 이제 이러면 쟤는 이제 실버입니다. 오, 실버야. 대박인데? 바로 실버. 오, 승급전 안 했죠? 바로 실버. 갱꿀. 부숴 부숴. 다 부숴. 이건 출하 아닌가? 갱꿀. 섬은 이 정도면은 충분하겠죠? 가자. 돌아가자. 후! 지금 네 옆에 있는데? 방석을 던지면 골든 진화 실버맨. 금 5,000개가 필요하대요. <laughs> 금개 5,000개. 맞아. 금이 없네. 어? 페로. 어? 야, 그러네? 머리 자랐는데? 뭐야 이거? 야, 머리가 점점 길어지는데 방법 있다고? 자, 의뢰 다 한 다음에 해야 된대요. 일단 커튼부터 만들자. 커튼. 자, 만들어주고 가자. 깔아. 됐지? 이 게임이요? 네, 멀티 됩니다. 이 게임 멀티 되는데 대신에 마크 같은 경우는 아니고요. 내가 섬을 열어두면은 내 섬으로 다른 사람이 놀러 올 수 있어요. 대신에. 아, 커튼 2개예요? 감사합니다. 그런 식이에요. 대신에 플스 친구가 돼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멀티 하려면은 인싸만 가능해요. 인싸만. 거의 약간 좀 의미 없는 멀티? 그런 느낌이긴 하죠. 아닙니다. 와우.
네, 박수 쳐. 아, 셀지는 안마사구나. 사실 그냥 그 정도 끝이고요. 아니면 사진 찍어서 이제 올릴 수는 있어요. 그냥 게시판에 올리는 거? 딱 그 정도예요. 아니 바니걸 복장은 좀 아줌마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아줌마 취향이 좀 아니 저건 좀 아니 아 에바다. 골든 빡쳤어 지금. 지금 보니까 마무리 빡쳤네. 그쵸? 멀티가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보니까 아줌마 복장 보고 마음 빡쳤네. 오, 개빡쳤어 지금. 아니 기다려봐. 자, 일단 철강부터 좀 만들죠. 만들고 은강도 좀 만들고 구리 많아. 일단 철검을 좀 만들자. 철검. 철검 보자. 아, 이거구나. 철검을 한 5개 만들고 철검 장비하자. 보자. 뭐야. 장비 주고 주고 싸울 수 있는 애가 별로 없네. 주고 주고 싸울 수 있는 애는 전부 줘요. 주고 됐나? 가자. 이거 어차피 이거 보스전 아니어가지고 그냥 대충 하면 돼. 근데 보스도 약간 퍼즐 그런 느낌이어서 어렵진 않아요. 야, 그리고 이거 챙겨 침대. 침대 챙기고 이제 애들 놀 때 깔자. 놀 때 깔고 <laughs> 싸워 이제.
조져요. 그렇지. 다음. 바람돌이 잡고. 야, 우리 해결러 형님 지금 공버프 줬는데, 야, 개센데? 역시 철검은 좋아. 야, 해결러 형님들 왜 이렇게 많이 오냐? 버프 줄 때 때려. 지금 때려. 지금 조져. 자, 언더아머 단속반입니다, 지금. 철검은 꽤나 좋은 것 같아요. 그렇지. 언더아머 단속반은 처리했고, 필살기! 소리야! 오, 개센데? 지금 쓰러진 애들 없는데? 빤스런! 빤스런! 그렇지. 역시나 잡밥이군요. 또 레벨업. 야, 이제 이러면 은으로 무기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 은? 야, 16. 응? 기술을 만들 수 있다고? 새로운 해머. 세모? 원래 이건데? 어? 원래 이거 아니야? 아, 세모랑 네모랑 다르구나. <laughs> 아, 그런 거구나. 응? 세모 훨씬 좋네? 뭐야 이거? 세모 개 좋네요. 자, 쇄도기. 이게 훨씬 좋은데? 네모는 이제 의미가 없는데? 맞아. 너는 왜 안 싸워? 개쩔본데? 저거 이제 배웠네요. 오카리나. 그렇지? 아, 근데, 아, 반토막 났네. 아, 야. 오카리나는 여러분, 금이 가면요, 버려야 됩니다. 이거 수리해봤자 저 금 때문에 소리가 좀 안 좋아요. 제가 오카리나 덕후예요. 아, 덕후였어요. 10년 전에. 내가 그 19살 때부터, 19살 때부터 오카리나를 제가 좀 많이 모았었는데, 집에 있는 오카리나만 300만 원 됐나? 한 20개, 열 몇 개 있었습니다. 300만 원 정도 있었어요. 20대 초반까지만 해도. 근데 오카리나는 이제 금이 가면 사실상 그렇게 쓰는 분들 많지만 사실 별로 소리가 안 좋아요.
바큐. 진짜 안 좋아. 저건 오카리는 새로 사는 게 낫습니다. 그냥 새로 사야 돼 저건. 만들고 뭐 <laughs> 왜? 넣고 도자기 재질인데 보통 청자나 백자로 많이 만듭니다. 청자 아닌 백자. 청자토라 했나? 무슨 토였지? 백자토도 많이 만들고요. 대신 백자는 좀 때가 타요. 우리 시도 어디 갔어 근데? 도자기가 제일 비싸요. 보통 괜찮은 게 한 15만원? 한 15만원, 20만원 주고 삽니다. 지금은 근데 모르겠어요. 요즘은. 오카리나 제가 겁나 좋아하는데 돈이 없어. 그 당시 이제 여자친구 있었는데 돈이 없어가지고 다 팔았습니다. 심지어 그 은하고 금으로 된 거 있었는데요. 은으로 이제 그 칠해놓은 거, 금으로 칠한 거 있었는데. 플라스틱은 아예 그건 소리가 못 써먹어요. 그런 것도 사면 안 돼. 오카리나? 지금 반토막 난 거 찾으러 갑니다. 또 왜? 햄버거. <laughs> 갱꿀. 지금 이게 반토막 난 거 보니까 이거는 도자기로 된 오카리나야. 플라스틱은 이렇게 안 망가져. 근데 저렇게 약간 겉에 그 뭐냐 칠하는 게 있는데 저거 칠하면요 안 좋아요. 칠하면 저기 색칠할 수 있거든요. 칠하면 단점이 뭐냐면 칠하는 순간 깨질 때 너무 산산조각 나. 그 뭐였지? 소리가 별로 안 좋아. 하여간 안 좋아요. 결론은 안 좋아요. 잠깐 음료수 어딨냐? 자, 음료수 하나 빼갖고 됐죠? 챙겨왔고. 근데 그 다음에 나 뭐 만들어야지? 까먹었다. 시도 어디갔냐? 시도 여기 있네. 주고 버리고 버려 버려. 그 다음 먹어. 먹고 이제 나 뭐 해야지? 저 아래 가야 되는데 왜 따로 할 거 없었지? 여기 할 거는 다 했나? 다 한 거 같은데 왠지. 다 한 거 같아요. 이 블록라이트가 제가 아직 못 만들어요. 저거 한번 쳐주고 가죠.
야, 근데 그 뭐야? 이런 방송 시간 언제가 편해? <laughs> 계속 물어보는데 언제가 편해? <laughs> 자, 대화하죠. 벽 넘어? 알겠다. 자, 이번 새로 배운 기술. 후! 야! 이거 완전 폭탄급인데? 개 좋은데? 다들 시간 별로 상관없어? 자, 가죠. 후수라서 지금 제가 방송 시간 과도기여가지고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 고민돼요. 하찰바가 앞에 시간이 방송 피크타임 때 해가지고 원래 점심부터 새벽까지 했는데 아 애매해. 9시 반부터 11시 반이어서 애매하죠. 고대 빌더. 어? 잠깐만. 워프 포인트 있는데 오! 몬스터 나오는 거 아니야? 와, 쩐다. 개쩐다. 뭐야? 뭐지? 쟤 뭐가 있는데? 지금 이거 퍼즐 아니야? 어, 맞아. 그러네. 오, 브금도 봐요. 와, 브금 봐. 퍼즐 맞는 것 같은데요? 인디아나 존스? 딱 그 느낌인데? 상자 까. 뭐야 이거? 지능? 지능 어마무시하지. 붉은 상자를 끌어당겨라. 파란 바닥으로 붉은 상자 옮겨라. 어? 어? 뭐야, 창조가 안 되는데?
끌어당긴다. 왜? 아, 이렇게구나? 아, 이렇게. 아, 잠깐만. 아, 이거 맞는데? 이제 알겠다. 이제 알겠다. 이제 알겠어. 필요 왔어, 필요 왔어. 끌어당긴다. 후! 아, 개쉽네. 아, 이건 뭐. 아이큐 189한테는 뭐 잡밥이지. 된 거 아니야? 좋았어, 내꺼. 자, 열쇠. 가자. 후! 사용한다. 다음 퍼즐. 덤벼. 야, 진짜, 오, 개멋진데? 게임 정말 괜찮은데? 이게 뭔데? 똑같이야? 알겠다. 자, 저 파란 상자 쪽으로 땡기면 돼요. 땡기면 되는데, 일단 땡기죠. 아, 뭐야 이거. 아, 잠깐만. 뭐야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야, 뭐지? 잠깐만. 잠깐만. 아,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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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